큰일 나겠어요, 큰일 나.
어, 근데 그, 아니, 그 알바이 저기 떨어져.
야, 밤 반들반들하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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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밤대가리 같다고 그러더니 바, 진짜로 밤. 아니, 이게 반들반들한 게 더 맛있습니까?
저기도 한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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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이 내려 구름 뿌려가지고 저 아래가 생겨.
그런데 잘못 가 어리대다가 내 구름은요. 아, 내 구름 본인만 손해요. 이제는 한번 다치면 잘 안 낫는다고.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어, 그래. 저 떨어져.
요게 바로 대머리밤이란 겁니다. 예, 예.
그, 그, 그 앞에 또 있다.
반들반들하잖아요.
저기도. 이거 아니야?
맞, 맞아요, 맞아. 밤 잘 보시네.
어, 이거 멀리 봐야 돼.
이야.
가까이 있는데.
요거도 밤이고, 요게도 밤이 있습니다.
또 있어?
이거는 알밤 외톨배기 밤. 이게 외톨, 한 송이에 딱 요렇게 달리는 게 이게 굴대.
어, 음.
외톨배기 밤. 어, 장대를 갖고 들고 떠오르면 그죠?
방금,
요도 하나 있는데, 어휴.
이, 이, 이 저 밑으로 많이 내려 풀었을 것 같아, 일로.
요 밤이죠. 물에 많이 떨어졌지 뭐.
저기 있다, 야. 있는데.
아, 그거 못 내려가. 안 돼, 안 돼.
야, 좀 큰데야, 좀.
안 돼, 안 돼.
못 내려.
밤이 꼬세기가 이렇게 아가리도 다 벌어져, 다 떨어졌잖아. 고사리를 안 꺾어갖고.
그냥 이거 다, 다 털어.
야, 그 저 양반이 골크 벗어서 그 푸대에다가 그래만 있다 갖고 와서 그 못 탔다고 죽는 소리 했네.
어. 어, 그, 그러니까. 아, 난 진짜 못 딴다.
야, 참나. 나 진짜인 줄 알아. 깜빡 속았네요.
나가지고 먹으면 맛있다.
그거 텔레비전 가서 탤런트 연예인 해도 되겠네. 야, 어떻게 그렇게, 어, 깜빡 속았잖아요. 그렇게 봐서 진짜로 못한 줄 알았잖아요.
야, 야, 야.
뱀 있어요?
어.
어디요? 어디?
아, 이건 독뱀이 아니다.
밀뱀이래요?
어, 이거,
뭐, 뭐, 기가 안다, 저게.
이거, 이거 나무를 끼워.
어디요? 오, 뱀이, 뱀. 뱀입니다, 뱀.
나무를 끼워.
나무로 기어 올라. 뱀이 나무로 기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독뱀이 아니야, 이건.
어디 갔나? 오, 야, 뱀이 다 있어, 뱀. 오, 이 뱀 봐요, 뱀. 뱀입니다, 뱀. 야, 이놈이 어디로 나무로 기어 올라갔다. 여기 있다, 머리가. 응. 뱀입니다. 오, 무시무시한 뱀입니다.
아우, 야, 반 맛있다, 야.
밤이 막 있어요?
이거 어제 저 위에 밤 나무인데 여기 막 떨어졌네.
밑에 위에서 굴러 떨어졌지 뭐.
아니요, 이, 저, 여기도 밤나무 조그만 있구나.
이야, 이건 세 개가 들었다, 세 개.
그네, 이, 다시 또 오고 둔다.
이야,
그네.
세 개, 세 개. 세 개입니다, 세 개.
따고. 저거, 저기, 저기 다 있는데. 어.
이미 땅바닥에 맨 밤이네. 땅바닥에 맨 밤에, 이거 봐요. 밤 많아. 밤. 여기도 밤.
응? 어, 맨날. 빨리 주워 넣어, 주워 넣어야지.
아, 전 주머니에 한 서너 개 갖고 저 하루 뿌려갖고 먹으려고 그래.
어.
여기도 밤. 아, 와, 많다, 밤이.
뭐, 구멍에 소금도 집어넣어야 돼.
와, 요거도 밤. 맞아요. 부뚜막에 소금도 집어넣어 있자지.
아우, 저 가시나무 밑에 다 있는데, 야, 못 들어가겠다, 저거.
조심해야 돼요, 조심. 아니, 근데 뭔 생밤을 그래까 잡수.
아, 생광 맛있어.
떨지 않아요?
아, 안 떨고.
이거네.
아니, 맨밤이네.
맨밤이, 이것도 밤이 밤. 오, 땅바닥에 맨밤이 밤. 많아요, 여기. 여기도 밤 있고, 여기도 있고, 뭐. 여기는 누가 안 주워갔구나. 그 베트남 사람들이 음. 여기는 안, 덤불속이라 갖고 안 들어왔구나.
아, 안 주워갔어.
덤불속이라 갖고 여기는 안 들어왔네.
아, 이거 맨밤인데, 뭐. 아, 뜨거. 해가 이렇게 났는데, 늦었어.
예. 늦었다고요?
아, 늦, 아, 늦었어. 응. 이제 그런 데로 나오고, 이쪽으로 나오고. 그 깜깜한 데로.
야, 이게 글쿠입니다. 글쿠가 이게 똥짜발이 밑에는 요래 생겼습니다. 요래 이뻐요, 생김새. 글쿠가 이래 이쁘죠. 어디까지 올라갔다 왔습니까?
아, 내가 이 길로 쭉 돌.
먹는 데는 아무 지장 없어요. 약간 늙었어요, 약간.
아니, 일로도 뭐 사방 다 올라오는데 야 울러.
하여튼 뭐 그건 며칠 있다 들깨 마당에 할 때가 찍고. 아, 요게 글쿠입니다. 잘 보세요. 오리지널 글쿠입니다. <laughs> 이게 글쿠버섯.
네.
아니 나 이게 한 두세 월 떴어.
아니, 저 오토바이가 있길래 나는 같이 저게 뭐나 밤 주스러 간 줄 알았지.
아니 밤도 한 한푼 주웠어.
그런데 여기를 기어서 올라왔대. 기어서. 나 세상에 큰일 나겠어요, 이 아주머니가. 예?
그러면 뭐
큰일 나겠어요, 큰일 나.
어 근데 그 아니 아직 도끼 많이 들었는데 안 늦었어. 아유.
늦었어요. 진작 왔으면 정말로.
아니, 들깨 깨마댕이 언제예요?
이 젖어가지고 그런데.
아니, 깨마댕이 할 때 저한테 전화하셔. 그럼 제가 가서 촬영해갖고 유튜브에다 올리면 깨 금방 팔려요. 밤만 지금 뜨거워요, 뜨거워.
아니야. 죽으시면 다 그만이야. 대까지 그 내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고 하는 거지 뭐. 이게 아픈 주제에 아유 씨. 아파서 저승 문턱을 왔다 갔다 하면서 뭔 왜 쪼글라길래 한 개 주워냈더니
누가 누가 붙인다고요?
아니 내가 붙이려고 하나 저 소주 있을 텐데 이 뚜껑 좀 다 이, 이것만 넣어가지고 배, 어, 배 아유 마당은 가를 두 내만 먹어.
예, 괜히 다 버, 버린다니.
내일 모레 아침 일찍 보내. 그 많이 주면은 그 아까운 거 그냥
지금 뭐 촬영하러 돌아다니고 이러다 보면 어떨 때는요 버리는 게 더 많아.
맞아.
버리는 게. 돼지갈비 밥. 새로 나온 메뉴 돼지갈비 밤밥. 예, 잡숴봐요. 예?
어.
돼지갈비 밤밥. 이름 어떻게 붙여야 되나? 돼지갈비 밤밭이라고 붙여야 되나? 예? 하루 종일 소주 잡수면 소주 한 대 더 잡수죠.
아, 너 먹지 뭐.
예?
완전 어.
일하면서 먹으면. 근데 일하면서 먹으면 술이 안 취. 술이 안 취한다니요.
음, 놀미 먹으면 방 하나 들어앉아 먹으면 취해서 안 돼.
아이, 놀면 먹으면 술이 그냥 힐러든 가갖고 정신을 못 차리지. 근데 일하면 짬이 다 빠져나가고 또 집 촌에 농사일을 할 때 술 한 잔씩 먹어야 돼.
그래. 그래.
술 안 먹으면 사람 힘이 들어갖고. 아유, 옛날에 여 보면 저녁 때가 되면 전부 술이 취해갖고요. 밭, 밭 일하다가 세레스를 몰고 가는 게 막 세레스가 똥구멍이가 막 돌아졌다.
어. 어. 난리 나지 뭐.
그러니까 교통 순경들이 보면 잡지도 않았어 옛날에는.
어.
그냥 동네 사람 봐줬다니까.
그걸 안 봐주면 또 안 되고. <laughs>
근데 농사일이 힘드니까 그 술을 먹는 거예요.
응.
그러다 보면 그 술이 는다고.
그래.
늘어요, 늘어. 저 또 들고 오겠나? 예?
여기 뭐라 김치 있는데 또 가는 거야.
저 아주머니가 비틀거리면서 들고 오겠어요?
아, 김치가 있는데 김치를 왜 그걸, 그 맛있는 김치를 들고 방 안으로 왜, 왜 갖고 들어가지고 먹으려 했더니, 예?
예?
뭘 찾느라 그래, 뭐.
김치 꺼내려고요.
아니, 아까 맛있는 김치는 어떻게 했어요?
어?
그 아까 먹던 김치 그거
아이, 그저 그거 꺼내려고 갔다니까. 이 불 해놓고 이, 이, 이 찬물도 가지고 가야 되고.
찬물을 왜 갖고 해?
아유, 먹으려고. 가면서.
이게 울었잖아, 물이.
아이고, 옳았지. 그 찬물이라 그지.
아, 그 김치를 더 꺼내 오려고?
아, 꺼내가지고 오려고 지금 그릇을 가져왔는 거 아니야.
아,
아이고. 아, 이건, 이건 그대로 먹고.
뭔 김치를 많이 갖고 왔나 보다.
아, 그저 대집 좀 가져와봐요.
뭐, 뭐, 대접이 어디 있지?
대집에다. 저쪽 방에 그 상에 대집 있어.
이거 김치 담아난 대접요? 기양 대접? 이거, 이거 가지고 가면 되나? 자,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어요.
에이씨,
뭘 꺼내라는 거야?
김치 꺼내 가져가려고. 그런다니. 아이고.
뭔 김치를 그래 많이 갖고 왔나?
아니, 김치 이건 내가 우리 앞에 심었던 거 해놓은 거 요로 하나 해, 해왔지.
예. 많이 왔네. 그 김치 맛있더라고. 먹어보니. 야, 김치 맛있게 잘 담갔다. 색깔 봐. 빨간 게.
이게 올해 고춧가루를 해. 그러니까 빨갛지.
올해, 올해 농사진 고춧가루라고요?
농, 농사지은 고춧가루를 해.
세상에. 색깔 좀 봐. 오. 아, 올해 농사진 거 빠갖고 김 담갔구나.
그래. 아이,
배추도, 배추도 이건 여기 어디 심은 거겠지.
아야, 우리 배추 이거 따가지고 와서 뺐는데, 이, 이, 이거 저기 썰면 되고.
아, 여기 배추라고요? 아, 이건 썰지 말고 그냥 쭉쭉 찢어갖고 밥에다 그냥.
글쎄, 아니, 대가리만 썰가지고, 대가리만 썰, 이거 가지고 와.
예.
하나 또 이거 가지고, 이것도 가지고 와.
와.
아니, 가면서 이거, 이것도 한 개 더 가지고 가.
뭐,
내가 이렇게 물 들고 가려고.
여기다 올리려고 또 백김치를?
아니, 아니야.
그거는 뭔 김치?
이거는 저기, 무김치. 그냥.
오, 오, 이야, 와, 됐어요, 됐어요, 됐어, 됐어.
내가 무김치, 저 무 심은 거, 화장실 앞에 거기 심은 거, 해놓은 거, 이게 맛있어. 이, 응.
이거는 무인데?
무니까 열무.
이야, 우와.
심어가지고 해놓은 거라. 가위 가져가서 동, 아, 가위, 아까 산에 가져갔던 저 밖에 있어.
네. 오늘 살림살이, 오늘 살림살이 아주, 야, 김치가 맛있는 게, 맛있는 게 있었어요, 맛있는 게.
이야, 이거 봐, 김치 색깔 좀 봐. 어, 농사진 김치라고 색깔이 파랗잖아요.
그럼 농사 지은 이제 이 고추 농사 지가서 한가만 빠놨대.
기가 막혀.
지금 김장 담으려고.
냉장고 안에 뭐 수박, 수박이 냉장고 안에 막 수박이 들어가 있어.
수박 그 저기 저기 간다고 냉장고 넣어놨지. 아, 가.
알았습니다. 가위가 어디 있나?
가 이제 밖에.
밖에 있어요.
예. 밖에 있는 가위. 그 아까 산에 가서.
아, 김치 색깔이 아주 끝내줘요, 끝내줘. 김치, 김치 색깔 좀 봐. 이 김치, 이 김치 잡수면은 소주가 오늘 한 두대 병 날아가겠다. 야, 뭔 김치가 기가 막힌 게 있었네. 와, 돼지갈비? 어, 아직 돼지갈비가 있구나. <laughs> 돼지갈비가 아직 있어. 뭐, 누가 왔나? 누가 왔는가 보다. 소리 지르는 거 보니. 누가 왔나 봐.
아이 몰라. 아이 그 저렇게 조기야. 저 저 저 저 저게 왜?
아, 그 퉁퉁한 그 양반? 음. 아, 이야, 김치가 기가 막힌 거 왔어요.
어. 아니, 뭐, 아까 차가 올라가는 소리 들리더라고.
뭐, 차고 올라갔다고요?
그러니까 그, 그거 따라온다고.
아.
아유, 그거 올라가면 많이 나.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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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통.
아 뭐지 이게?
물통.
아이 글쎄.
물 아까 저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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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떼서 이제 나오셔. 이제 오시면 돼요. 아,
아이고. 가위가 대가리만 듣잖아.
대가리를 잘라야 된대요. 대가리를.
뭐, 이 김치.
크, 먹어봅시다.
아, 이건 김치가 다 다른 김치다, 야.
야, 아니 이게 올해 농사지은 고춧가루를 했대요.
어, 이건 다른 김치인데.
와, 세상에 만상에. 아, 이거 얼른 잡숴요. 왜?
어, 그래.
누가 뺏어 먹기 전에 얼른 잡수라고.
아니, 저기 저 올라가 지금 돌 치고 있어. <laughs> 뭐, 아까
어.
뜨, 뜨, 뜨해졌다.
차 소리가 나는 것 같더라. 근데
어.
소리를 치지니까 이 전화를 안 받아, 전화하니까.
맛있냐?
전화기는 차에다 놔두고.
응?
어.
버스 어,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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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숴요.
어, 잡수.
이, 이, 이 밥이 늦으면, 늦으면 못 먹는 날이,
어.
아니, 아까 그거 가져오라니까 가위를 안 가져왔네 또.
뭘,
아이,
이거 반밥을 했구나.
뭔가요?
반밥에 했어.
뭔가요?
가위를 이걸 잘라야지.
아니, 알아서 먹으라 그래. 알아서. 음, 음.
아이, 칼이 없나? 칼.
아이, 칼 갖다 자르면은 더 안 잘리고 가위.
칼로 차, 자르지.
이,
그렇지, 그렇지. 어.
꼭 가위를,
그건 칼도 또 뭐해?
아이고,
이럴 때 써먹는 거지.
어, 가위를 꼭 필요한 게 아니고.
예, 그럼, 그럼. 음.
그 손은 비지 말고 잘 드세요.
아, 손도 조금, <laughs> 살고기가, 고기가 들어가야지.
고기가, 그, 그 뭐나 안 움직이겠구만.
<laughs> 야, 김치 먹어보니 맛있더라고.
아, 근데 이거, 이 김치가,
끝내, 끝내주던데? 그, 그 아줌마가 김치 잘 담궈 놓으시는가 봐.
이건 그냥 손으로 들고 한,
아, 들고 잤어.
그 아줌마를 섭외를 좀 해야 되겠다.
휘 흔들리면 먹어야 돼.
아,
이거 밥, 가서 밥, 또, 또 잡수고 그러라고요.
아 이거는 그냥, 어, 제가 시범으로 보여줄게. 손으로 그냥 찝어, 이렇게 한 개를.
맞아.
예?
아, 그래 먹어야 된다니.
이렇게 밥에다 쳐 올려.
아, 그래, 이렇게.
어.
예, 그냥 그냥 먹는 거야, 이렇게. 우리 예비군 훈련 받을 때 같으면 이게 지금 이, 다 없어져서 벌써 눈 깜빡할 시간이 다 없어졌어.
아이, 그럼. 음, 나 조금만 줘.
응.
아니, 눈게만 조금만 줘요.
아, 맛있다.
응, 맛있다니, 그거 그래갖고는. 아, 됐어, 됐어.
김치가 맛있어, 김치가.
아이, 김치가 맛있다. 그래갖고는 이렇게 먹으면 더 맛있어.
아,
뭐, 저게, 방에서 막 차려서 먹는 거보다가 이래 먹으면은,
아이, 보강대 앞에서 이래, 이래, 고기, 고기, 이게 최고 맛있는 거예요.
이 지역 맛있는 거예요.
저 백만 원짜리 호텔 뷔페 레스토랑 가 먹는 것보다 이게 더 맛있어. 예, 그 전에 호텔에 가서 뭘 음식을 먹어보니까 그릇만 깨끗하고 좋더라.
아이, 그, 그, 아, 그래, 아, 요만치 요런 다면 안 돼.
그 뭐나 그 뭔 사기 그릇이잖아. 호텔, 호텔은요, 레스토랑이.
응, 그래. 그래.
그릇만 멋있어, 그릇.
뭔,
맞아.
그릇만 좋더라.
뭔 저수식으로 이렇게 땡기, 아, 모양은 좋아. 그,
그 뭐 뱃속에 성도 안 차고.
아, 그래.
아유.
나는 이제, 그, 양념이 조금 남았는데, 열무를 한 두 단 사다가 해야 되겠어.
이거 만두 아줌마 돼지갈비 안 먹을 테니 잡수. <laughs> 이거 뭐 큰일 났다고.
어, 이거 하는 뭐.
응.
아,
그 맛이 안 들고, 조금 맛이 들고.
뭐,
그거는 아줌 만두 아주머니가 한 거지 이거는.
응.
음,
응, 맛이 들고, 잠깐만.
이거 보고 뭐라 그러지? 열무김치라 그러는? 예?
아, 때리고.
야, 알타리.
열무 있대.
아, 저는 그냥 이걸 그냥 이걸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쭉 하나 들어갖고요. 자, 보세요. 고춧가루 범벅입니다.
아, 멋있, 맛있었어.
예, 이래갖고 이걸 밥에다 여기다 척 올려요. 이렇게 척.
음,
응. 밥에 한 소스요.
응?
맛이 없어.
이래갖고 그냥 이게 입으로 들어간다고 지금.
음, 맛있어.
음.
아, 아유, 엄청나지. 아유, 못 봤구나.
아,
저, 유튜브한테 물어봐. 그, 오늘 가면 엄청나, 엄청나. 빨리 와.
아, 맛있다.
깜짝 어, 딴 데 갔다 오시더 와서.
뭐 씨발 엄청나다고 와가지고 아, 개소리
아니, 아니, 굴크 못 땄습니까?
야, 뭐, 아니, 아니, 나만 밖에 아니야.
못 땄어요?
아유.
엄청나, 엄청나.
어, 저 올라가니까 엄청 많던데.
응.
아이고, 올라가면 아주 엄청.
아, 진짜 엄청 많이 땄다니요?
나는 기 올라갔다가 저, 저, 좀 따라, 아,
아 얘기도 하지 말고 뭘 다 따가고 뭘 다 따가고
어?
뭘 가다가 저 올라가면 얼마나 많은데, 아유.
아니야, 그거 올라가면 꽉 차면, 야.
우리 저 올라가서 많이 땄다니요? 많아요.
한가만 딴다, 한가만.
뭘 한가와이다 씨발 한가와이다 씨발
응.
아유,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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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곳에도 못 하겠네. 아이,
아, 엄청 빨리 와. 이거 저, 한, 하, 아니, 꽁치점이야, 이거 나오지.
어, 빨리 꽁치 잡으세요, 꽁치.
아, 뭐 개아지 그 남부 엄청나게 그래 와가지고
아니, 많아.
괜히 진짜 많아.
없어 없어.
아유.
그러니까, 저, 뭐, 저게 모르, 모르는 사람은요, 저런,
아이고, 나는 올라가지 못해갖고 나는 올라가지고
아이, 얼른 와.
저런다니까.
안 가니까.
얼른 와. 이거 뭐, 이거 모르는 거.
아이, 없어 없는데 뭐.
빨리 와.
밥 잡수요, 밥.
그래 동동에 있는 건 다 썩어버렸대.
아니, 안 썩었어. 저, 저 먹을만 하지 뭐.
썩지 않고 비가 와서 그렇네요.
이거 비가 와서 그래.
내 보니까.
밥 잡수요, 밥.
먹을만 하다.
이, 이거, 이거, 저기까지 있어.
아,
이건 안 먹던 거예요, 밥 잡숴.
요, 요거 앉아요, 앉아. 예?
이거 앉아요.
저기까지 올라간 데도 없어.
에이, 저 너머를 넘어가 보지.
아니, 그, 컵이 하나 있었는데.
없어.
아, 이거 있네.
아유, 아유, 다리 좀. 아유.
아, 좀 한 개 줘봐, 줘봐.
어, 뭐, 맛있어, 인정이야.
야, 꽁치 그거 유튜브 사가지고, 꽁, 유튜브 꽁치 사가지고.
어? 근데 요새 꽁치가 없는데?
아니, 이 마트에서 샀대.
아, 마트에서 샀다는데 아예 장사꾼은 안 왔더래요.
아, 그렇지. 요새 꽁치가 안 나오더라고.
생, 생, 생선 사 먹으려면 삼척 새벽, 어시, 새벽 어시장을 가야 돼.
근데 마트에서 샀다는데 엄청 맛있는데,
삼척 새벽, 그 날 재면서 시작하거든.
그거는 그 바닷가, 어, 바닷가 있는 거 자기 사, 자선담이고.
번, 번개시장이, 번개시장. 예. 사람이 엄청 와요.
내 맛이 짜고는 내가 냉장고도 안 넣어놔가지고, 이게,
사람들이 그 번개시장 그 자선다더라.
걔 조금 맛있겠다.
응.
하나, 아유,
그래서,
아, 이거 먹어봐. 이거, 아, 내가 소금을 너무 첨가해 좀 짭짤해.
아니, 괜찮은데.
아이, 짭짤해, 이게.
소금 너무 첨가해.
맛있는데,
아, 씨, 저, 저, 가서 또 하루 다이, 없어.
아, 그거 많어.
아니, 안,
없어, 내.
아이, 아유, 나보러 이 양반 올라가지도 못하고 그 아래 가서 쳐다보고.
난 올라가지 못하는 것도 저만큼 따는데, 이,
아유, 엄청 딴다.
아니, 저에 있던데, 저기까지 올라갔는데.
아, 야, 저, 저,